브레이크에서 발을 뗀 상태고요. 이렇게 지금 옆에 iX 옆에 후진 주차를 한다고 했는데 어디 잘 하나 보죠. 어, 제 오이공 아이도 이 기능이 있는데 어, 왼, 양쪽에 차가 있을 때는 잘 주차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차가 한쪽에 있을 때는 차선을 잘 못 맞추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주차장 라인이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아 가지고 과연 얘가 인식을 이거 잘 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이 상태로 주차를 하게 되면 오른쪽 라인을 밟고 주차를 하게 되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<laughs> 어우, 막 핸들 사정없이 돌리는 거는 똑같네요. 음. 와, 아, 지금 보이시나요? 와, 라인을 정확하게 맞춥니다. 오른쪽에 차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에 지금 차가 없는데 라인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. 와.